ウトロ温泉行き発車いたします。
You, you're the air that I breathe. Yes, and you, you are all that I need. You are the sun, a gift of life. You are the moon, my comfort at night. You are the water that keeps me alive. You are the ground on which I stand. Yes, you are.
ご乗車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아, 여러분 여기야 여기 추장의 집.
Wherever you go, I follow you there. Whatever you do, I'll be there for you.
여기가 실제로 여기 살던 부족의 추장 집인가 진짜?
And I will be forever true.
아이고 더 잘 막걸리 같은 맛인데.
ね、アドレス。
Name? 아, address?
うんうん。
아, 오케이.
もしもし。
아, もしもし?
うん。
음.
<laughs> ここ。
음. 뭐 삼백 엔 더 추가되네.
うん。ウオン。
우와?
うん。ウオン。暖房費。
아, 난방비. 아, 난방비 또 추가되네.
うんうん。
음.
あと入湯税。温泉。
아, 온센, 온센.
うんうん。ごせんよんひゃく。
음. 그래서, 음, 오천사백오십.
はい、お待たせしました。うん。
음, 아고다에선 예약 안 돼. 여긴 자란나에서만 돼. 자, 따라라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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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루뚜. 뚜루, 따루루루. 어, 유카타도 있다. 요거 깔고 내가 직접 깔아야 되네. 아.
あれ、今日行くの？
어?
えー、これ。
어, 교.
行く？フリーバス。
프리버스?
フリーバス。うん。あの、ホテル。
아, 호텔.
ホテルね、こ、ここ。
그거?
うん。で、これ。じゅっぷんおきに出るから。
음. 아, 십 분.
うん、うん。
음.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うん。で、か、か、帰りこれ、ラスト。
아, last. 아, come back.
ラ、 ラストバス。うん。
아, 오케이. 예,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근데 진짜 눈이 엄청 많이, 많이 온다. 어, 저 무료 셔틀 있다. 버스 있다, 버스 있다. 어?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いってらっしゃい。はい、お一人様。
응.
あとドリンクチケットです。
아, drink ticket?
Drink ticket.
아, 왜 drink?
You can choose hot cocoa or hot wine.
응, 아, 어, 아, 예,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You can choice. はい、プレゼント。
어, 이쁘다. 눈 와가지고 분위기 더 좋은 것 같아요, 여러분들.
You tell me you're scared.
응.
You tell me you're weak. But I know you're stronger
아, 나 요거 탐난다.
than what you think.
<laughs>
And I know it's hard. Yeah, I know it's rough. But we'll make it through. And I'll back you up. Wherever you're going, I'm going to. I'll follow you through the black and the blue. Whatever the mountain, we'll climb to the next.
코코아럼.
Honey, I'm with you through life and to death.
오.
Tell me you're nervous.
<laughs>
You say you're afraid.
어? 어, 의외로 넓어 길을 잃어버리겠네. <laughs>
I wish you could see that. I think you're brave. And if it
코코아.
まもなくしちじよんじゅうごふんより、フードコーナー隣の三角のテントで ネイチャーガイドによるトークショーを開催いたします。
all falls, if it all breaks,
응, 혼자.
どうぞお集まりください。
I'll still be here. We'll fix these mistakes. Wherever you're going, I'm going to.
I'll follow you through the black and the blue. Whatever the mountain, we'll climb to the next. Honey.
그냥 요런 거 먹을까? 함버그. 오야.
はい、失礼します。温めますか？
예, 어.
はい。はい、お待たせしました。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いただきます。 음, 크렘인데 더 짜요. 음, 확, 확 더 짜버리네. 자, 함버그. 함버그 맛이 좀 아쉽긴 한데, 음, 나름 괜찮아. 요게 얼마냐면은, 콜라 빼고 팔천오십 원. 요게 안 짜워가지고 같이 먹으면은 괜찮은 것 같아. 음. 치즈가 조금 뭔가 아쉬운데 이거. 음, 감자 샐러드 그, 그런 느낌도 약간 나고. 음. 어, 콜라 한 잔. 그렇지. 이 맛이지. 네, 콜라는 이 맛이지. 아, 콜라는 진짜 오리지널이 최고야. 딴 거 먹으면 안 돼.
티비를 보게. 자, 퍼펙트하다. 어? 이씨, 여자 머리카락. 음. 속은 부드럽고 겉은 바삭하긴 한데 이름만 메론빵이고 메론 맛은 안 나고 소보로랑 비슷한데 소보로보단 여기 있는데 설탕 더 그 알갱이들이 있어가지고 더 달아요. 식감이 확실히 부드럽긴 하다. 일반 슈크림인데 거기에 고소한 맛이 더 강해요. 생각보다 초코 맛이 그리 안 강한데 얇게 펴발랐구만. 빵에 초코 맛이 강할 줄 알았는데 얇게 펴발라가지고. 그래도 빵 그 세 개 중에서 이게 제일 낫다. 내 스타일이야. 딸기 소다 홋카이도. 오, 진짜 이거 끝맛이 완전 딸기 맛이네. 그 상큼한 딸기 있잖아요. 신맛이 강한 상큼한 딸기. 음, 그 맛인데 나 이거 두 번 안 사 먹을 것 같아. 첫 맛이 약간 불량식품 맛 같으면서 끝맛은 딸기 맛이긴 한데 내 스타일은 아니야.